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정이 있던 시절은 천구백칠십 년대 서울 성북구 삼선동에서 일어난 이야기들이에요. 그 시절 우리네 이웃들이 어떻게 서로 도우며 살았는지 지금 들으면 정말 눈물이 날 만큼 따뜻한 이야기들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박선미라는 구멍가게 사모님에 관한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이분이 돌아가신 후에 발견된 외상장부 하나가 온 동네를 뒤흔들어 놓았어요. 도대체 무슨 비밀이 숨어 있었을까요? 천구백칠십 년 봄 삼선동 달동네 골목 어귀에 작은 구멍가게가 하나 있었어요. 가게라고 해봐야 평수가 서너 평 정도 되는 정말 작은 곳이었죠. 주인은 박선미 사모님, 당시 사십오 세였어요. 남편 김만수 씨와 함께 이십 년째 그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박선미 사모님이 정말 특이했어요. 다른 가게 주인들과는 뭔가 달랐거든요. 외상을 너무나 잘 받아주는 거예요. 돈 없는 사람이 와서 외상 부탁하면 절대 거절하지 않았어요. 보통 다른 가게 주인들은 외상 받기를 꺼려했거든요. 돈 떼일까봐 걱정되니까요. 그런데 박선미 사모님은 오히려 외상을 권했어요. 돈 없으면 나중에 주세요. 급할 때 참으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동네 이웃들이 처음에는 고마워했어요. 급할 때 외상으로 쌀도 사고 라면도 사고 기름도 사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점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박선미 사모님이 외상값을 받으러 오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다른 가게 주인들은 외상값 독촉하기 바쁜데 박 사모님은 한 번도 돈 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가끔 동네 사람들이 미안해서 외상값 갚으러 가면 사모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직 안 갚아도 돼요. 저희도 급하지 않아요. 나중에 여유 생길 때 주세요. 그러면서 새로운 외상을 또 받아주곤 했죠. 동네 한정숙 아주머니가 이상하다 싶어서 물어봤어요. 사모님, 이렇게 외상만 받아주시면 장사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돈이 안 들어오잖아요. 박선미 사모님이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괜찮아요. 이웃끼리 서로 도우면서 사는 거죠. 돈은 나중 문제고 지금 필요한 사람이 쓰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정말 이상했어요. 사모님 생활을 보면 별로 어려워 보이지 않았거든요. 옷도 깨끗하게 입고 밥도 잘 챙겨 먹고 가게도 항상 물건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어떻게 외상만 받아주면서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동네 사람들이 궁금해했지만 누구도 그 비밀을 몰랐어요. 천구백칠십오 년 드디어 그 비밀의 일부가 밝혀졌어요. 동네 김태수 씨가 우연히 목격한 건데요. 새벽 사 시에 화장실 가려고 나왔다가 박선미 사모님을 봤대요. 사모님이 큰 보따리를 들고 어디론가 가고 있었거든요. 김태수 씨가 이상하다 싶어서 몰래 따라갔어요. 사모님이 간 곳은 동네에서 한참 떨어진 부잣집 동네였어요. 그리고 한 큰 집 뒷문으로 들어가더래요.
김태수 씨가 숨어서 지켜봤는데 정말 놀라운 광경이었어요. 사모님이 그 집 빨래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새벽 사 시부터 칠 시까지 삼 시간 동안 빨래를 다 해주시고 나서 돈을 받고 나오시더래요. 김태수 씨가 깜짝 놀랐어요. 박선미 사모님이 새벽마다 남의 집 빨래를 해주고 계셨던 거예요. 그 후로 김태수 씨가 관심 있게 지켜봤는데 사모님이 매일 새벽마다 다른 집을 돌아다니며 일을 하고 계셨어요. 월요일에는 어집 빨래, 화요일에는 비집 청소, 수요일에는 시집밥 만들기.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일을 하셨어요. 그렇게 번 돈으로 가게를 운영하고 계셨던 거예요. 김태수 씨가 다른 동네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박선미 사모님이 새벽마다 일하러 다니신다고요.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외상을 받아도 괜찮으셨던 거구나 싶었죠. 하지만 여전히 이상한 게 있었어요. 아무리 새벽 일을 해도 그렇게 많은 외상을 다 감당할 수는 없을 텐데요. 천구백칠십팔 년 더욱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어요. 동네 이진희 아주머니가 우연히 알게 된 건데요. 박선미 사모님이 다른 일도 하고 계셨던 거예요. 밤에는 공장에서 부업을 하고 계셨어요. 포장지 접기, 단추 달기, 비닐봉지 만들기 같은 간단한 수작업들이었는데 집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었거든요. 사모님이 가게 문 닫고 나서 밤 십이 시까지 그런 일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새벽 사 시에 일어나서 또 빨래 일을 하러 가시고요. 계산해보니 하루에 사 시간밖에 못 주무시면서 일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이진희 아주머니가 안타까워서 말했어요. 사모님, 이렇게 무리하시면 몸이 상해요. 외상 그만 받으세요. 그런데 박선미 사모님이 웃으면서 대답하셨어요. 괜찮아요. 이웃들이 어려우면 도와야죠. 나는 일할 수 있으니까 일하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이 힘든 사람 돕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동네 사람들이 사모님을 말렸어요. 너무 무리하신다고 외상값도 받으라고요. 사모님, 외상값 좀 받으세요. 우리가 미안해서 어떻게 해요? 하지만 사모님은 끝까지 외상값을 받지 않으셨어요. 아니에요. 저는 일할 수 있으니까 괜찮아요. 여러분은 힘들 때 서로 도우면서 사시면 돼요. 천구백팔십 년 겨울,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박선미 사모님이 갑자기 쓰러지신 거예요. 과로로 인한 심장마비였어요. 그렇게 무리하시더니 결국 몸이 견디지 못한 거였죠. 사모님이 병원에 실려가고 온 동네가 난리가 났어요. 모든 사람들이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한동안 입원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모님 남편 김만수 씨가 가게를 정리하려고 했는데 외상장부를 보고 기절할 뻔했어요. 외상 금액이 무려 오백만 원이 넘었거든요. 당시로는 정말 엄청난 돈이었어요. 집 한 채 값이었죠. 김만수 씨가 깜짝 놀라서 아내에게 물어봤어요.
여보, 이 외상값을 언제 받을 거요? 이건 너무 큰 돈인데. 그런데 박선미 사모님이 한 말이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받을 생각 없어요. 그냥 주는 거예요. 김만수 씨가 어이없어 했어요. 여보, 오백만 원이 돈이 아니요? 이건 완전히 미쳤소. 하지만 사모님이 끝까지 고집하셨어요. 나는 이웃들을 도와준 거예요. 돈을 받으려고 한 게 아니라고요. 어려운 사람들이 급할 때 도와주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김만수 씨가 어쩔 수 없이 동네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외상장부를 보여줬어요. 동네 사람들이 외상장부를 보고 모두 깜짝 놀랐어요. 자기들이 받은 외상이 이렇게 많았는지 몰랐거든요. 어떤 집은 백만 원이 넘었고 어떤 집은 오십만 원이었어요. 적은 집도 십만 원은 넘었어요. 모두 합치면 정말 큰 돈이었죠. 사람들이 미안해서 어쩔 줄 몰랐어요. 사모님이 그렇게 고생하면서 자기들을 도와주고 계셨던 거였어요. 한정숙 아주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사모님이 우리 때문에 그렇게 고생하셨구나. 우리가 너무 몰랐어. 김태수 씨도 말했어요. 사모님이 새벽마다 일하러 다니시는 거 보고도 우리는 아무것도 몰랐어. 동네 사람들이 회의를 했어요. 어떻게 하면 사모님에게 보답할 수 있을까 고민했죠. 그래서 결정한 게 외상값을 모두 갚고 사모님을 위한 기금을 만들자는 거였어요. 사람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았어요. 어떤 사람은 전 재산을 털었고 어떤 사람은 빚을 내서라도 돈을 냈어요. 사모님이 우리를 도와주셨으니까 이제 우리가 사모님을 도와드려야지. 결국 오백만 원이 넘는 돈이 모였어요. 사모님이 받지 않은 외상값보다 더 많은 돈이었죠. 그리고 사람들이 병원으로 찾아가서 사모님께 말했어요. 사모님, 우리가 그동안 받은 사랑을 이제라도 갚고 싶어요. 하지만 박선미 사모님이 끝까지 거절하셨어요. 아니에요. 저는 그냥 이웃을 도운 거예요. 돈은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다른 방법을 생각했어요. 사모님 이름으로 장학회를 만들기로 한 거예요. 동네 어려운 아이들을 위한 장학금으로 쓰자고 했어요. 그럼 사모님도 거절하지 못하실 거라고요. 정말로 사모님이 그 제안은 받아들이셨어요. 그럼 좋겠네요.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라면 기쁘게 받겠어요. 그렇게 해서 삼선동에 박선미 장학회가 만들어졌어요. 지금까지도 그 장학회는 계속되고 있어요. 박선미 사모님은 퇴원 후에도 계속 구멍가게를 운영하셨어요. 하지만 이제는 외상을 받지 않으셨어요. 동네 사람들이 절대 받지 말라고 했거든요. 대신 동네 사람들이 사모님을 모시기 시작했어요. 아프면 병원에 모시고 가고 힘든 일이 있으면 대신 해드리고요.
이십 년 동안 남을 도우며 사신 사모님을 이제는 동네 사람들이 도와드리는 거였어요. 지금도 삼선동 사람들은 말해요. 박선미 사모님 덕분에 우리 동네가 이렇게 정이 많은 곳이 되었다고요.